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형님들 엘레이. 이번 판에는 가렌 정글입니다. 이번에 롤드컵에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폐하의 이름으로
가렌이 나와서 엄청난 캐리를 또 한 이력이 있죠. 형님들은 가렌이라는 챔피언을 굉장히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롤에서 만들어낸 약간 억까 밈 같은 거입니다. 뚜벅이라고 해서 항상 무시를 하시지만 템빨로 하이퍼 스피드 가렌을 완성시키면은 그때부터는 정말 가렌만큼 무서운 정글이 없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대 조합이 거의 오레인이나 마찬가지네. 이러면 또 가렌이 더 개꿀이거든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그리고 요즘에 날뛰는 정글들이 녹턴이나 자르반 이런 챔피언들이 날뛰기 때문에 가렌 정글은 더욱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숨겨진 히든 카드입니다. 우리 bottom이 조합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라칸 상대로 카르마 마음에 들고, 미드는 제라스 대 제드면은 좀 불안하긴 하지만 <clears throat> 나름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일단 블루 먹어주고 바로 거기까지 먹을게요.
저주받을 악당놈들.
상대적인 자르반인데 뭐 자르반이랑 솔직히 1대1 싸움은 별로 무섭진 않아요. 가렌 입장에서. 일단 최대한 빨리 정글 좀 먹고요. 가렌은 이렇게 그냥 입만 빙글빙글 돌아도 자동으로 그냥 정글이 먹어지기 때문에 맵 상황을 보기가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사실 초보가 했을 때 진짜 개사기인 정글이 가렌이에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초보가 해도 그 성능을 워낙에 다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전 진짜 초보라서 저의 피지컬에 자신 없어서 가렌을 뽑는 건 아닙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clears throat> 그리고 정글을 먹을 때 항상 패시브가 계속 돌기 때문에 개사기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전진! 눈도 깜짝 안 한다.
이런 식으로 보면서 계속 라인 상황을 아주 면밀하게, 잠깐만, 방금 자르반이 살짝 보였던 것 같은데 저 밑에 자르반이 아주 얼빠진 모습으로 역겨운 짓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저는요 자르반의 블루를 바로 세벼줘가지고 이 녀석의 동선 낭비의 대가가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되는지 그걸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저것만 안 당해주면 게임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자르반 동선이 다 걸렸는데 저걸 당해줄 bottom이 아니죠. 잠깐만, 이건 도저히 못 참겠는데?
데마시아는 하나다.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아, bottom 뭐야, 그냥 빼면 되는데 왜 깝치다가 죽어줬어. 아, 이거 너무, 아니 괜찮아. 자르반도 저렇게 이어시스트를 공짜로 챙겨야지 게임이 게임다운 게임이 되죠. 방금 전에 저의 판단력 보셨죠? 돌아가는 걸 택하는 대신에 가렌이 최고 필살기인 점멸을 그냥 대놓고 써버렸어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참을 수가 없었거든요. 300원이 눈앞에 보이는데 점멸을 참는 건, 점멸 써? 바로 들어가서 킬을 먹어야죠. 좋아요.
비열한 놈들.
그냥 가렌이 사실 초반에 뭐 자르반이 솔직히 저기서 원래 실패했으면 완전 게임 끝난 거였는데 자르반이 성공해가지고 뭐 제법 게임이 좀 치열해지긴 했는데 상관이 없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그냥 아주 기분 좋게 여기서 골렘 먹고 집에 갔다 오면 땡이에요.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지금 top을 또 찌를 수도 있지만 지금 잭스 방금 저기 터트린 거 보셨잖아요. 아니 자르반이 이러면 전 여기다가, 아 뭐야 이거, 방금 전에 분명히 지웠는데 100% 다이브가 노리려고 할 텐데 잠깐만요. 분명히 자르반한테 핑을 찍고 있을 거거든? 이거 안 노린다고? 그래도 집에 갈게요. 아, 너무 여기서 동선을 좀 약간 낭비한 경향이 있긴 한데 어쨌든 이 다음에 바로 돌풍 하이템을 준비해주면 자르반 멍청한 놈이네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전진!
저거를 top을 다이브각을 안 보고 이건 무조건 가렌 집 타이밍 잡았다고 생각하고 top dive각 보면서 약간 그랬어야 되는데 저거를 정글 먹으러 간다고? 두꺼비 먹고 여기로 터트린 다음에 다시 밑으로 내려간 거거든요?
너 자신을 믿어라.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얼빵하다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진짜로 이거는. 제드가 근데 자꾸 사라져가지고 제드가 좀 신경이 쓰이긴 해요. 핑 하나 봐가지고 이거 먹을게요. 자르반 내가 봤을 때 bottom에 목숨을 걸 생각인 것 같아. 난 근데 어쨌든 저기 가서 bottom 지금 뒷공문이 봐줄 수가 없어요. 그럼 전 지금 이거 자르반 100% bottom이긴 한데 만약에 자르반이 bottom이 아닐 시에 내가 저걸 커버 가봤자 난 동선 낭비만 되거든요. 이건 bottom이 사려주는 게 글로벌적으로 맞는 판단이거든요.
법이 안 통하는 정의를 실현하리라.
냐! <laughs> 아주 맛있게 잘, 이 자식이. 이런 식으로 한번 위협을 해줘야 됩니다. 오?
이 개자식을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빼야 될 것 같아요.
가엔나 키리비.
오, 나이스, 다행이다. 아, 근데 bottom이 졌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괜찮아, 나쁘지 않아요. 어쨌든 저의 가렌은 지금 묵묵하게 계속 성장 중이기 때문에 이러면 가서 칼날부리 그냥 지나가면서 먹고요. 칼날부리 왜냐면 너무 맛있기 때문에 가렌 입장에서는 지나가듯이 칼날부리 먹고 다시 밑으로 동선 내린 다음에 6레벨 찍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그리고 가렌은 이 광전사이구나가 진짜 필수인 게 이걸 타게 되면 이 데미지도 강해지고 어쨌든 뚜벅이기 때문에 기동성을 일단 빨리 얘는 신체 스펙은 솔직히 진짜 월등하거든요. 기동성만 올려놓으면은 진짜 게임이 워낙 편해지기 때문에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빠르게 이코어 신발을 올려주는 게 솔직히 제일 핵심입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여기 와드를 박았나 설마? 아까 얘들 여기서 추격하다가 와드 받고 뺐을 수도 있거든요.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다행히 가렌이 빼네요. 아니 저 자르반이 빼네요. 자르반에서 지금 너무 멍청하게 동선을 짜고 있어요. 자기 동선 어떻게 보면 지금 다 보여주면서 게임을 하고 있다니까요. 저는 근데 자르반 동선에 맞춰가면서 할게요. <clears throat> 일단 저의 미친 하이퍼 스피드를 이용해서 상체 쪽에서 굴리고 싶기 때문에 이쪽으로 거침없이 치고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거기다 와드를 박았네. 이거는 그냥 저도 이게 나오자마자 칠게요.
가장 큰 적이다.
top에서 주도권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너무 맛있어 보이는 녀석이 저기서 저러고 있네요.
너의 이름으로 진영을
<laughs> 바로 갈아서 이코어 신발로 죽여버리고요. 저 바위게를 먹으려고 한다고? 신놈인가요? 어?
정의로 심판하겠다.
<clears throat>
전진!
그렇지, 제라스요. 글로벌 궁극기로 한번 보여줄 때가 이거 봐봐, 쟤 봐봐. 봐봐면서 저기서 이제 또 날뛰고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럴 줄 알고 저 위쪽에서 상주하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그냥, 아, 플래시 써도 좀만 빨아주셨으면. 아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악행과 싸워라.
아, 이거 내가 자르반보다 레벨이 나중에 좀 자존심이 상하네. 잠깐, 자르반 진짜 극딜로 간다고? 아, 내가 동선이 좀 너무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동선이긴 했어. 너무 자꾸 너무 뒤를 자꾸 봐주려고 자르반에 너무 의식을 너무 많이 했어요.
진영을
구데기 짓을 한 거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그 집을 너무 안 갔어요. 집 가서 템을 사온 다음에 다시 했었어야 되는데 살짝 부실고 같았던 거 인정하긴 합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하지만 게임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 저의 3kill 0death 0 어시스트는 지금 완벽하다는 거. 이거 집에 가기 전에 궁을 한번 쓰고 가고 싶거든요. 잭스로 한번 도시락을 먹은 뒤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잭스 도시락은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런 식으로.
확고한 의지로
아, 이게 쓸게요. 아, 나 왜 자꾸 스마트 키 설정을 잘못해놓지? 사이온 형님 저에게 나름대로 좀 만족을 하고 계신 것 같죠? 네, 바로 가시각적 제지랑 또 제가 여기서 가렌의 사기성 하나 알려드리잖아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잠깐만, 나 뭐, 아, 발걸음 분쇄기 같은 쓰레기템을 가는 게 아니었는데? 아, 전 이 돌풍 가는 게, 아, 돌풍 갔어야 되는데. 근데 발걸음 분쇄기도 나쁘진 않아요. 적당히 이번 판에 좀 약간 정석적인 가렌으로 한번 가볼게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좀 발걸음 분쇄기만 가고 바로 유령무희 가자. 제가 너무 롤을 요즘 잘 안 해가지고 할 시간이 없어서 역겨운 핑계긴 하지만 자르반 녀석의 동선 솔직히 쓰레기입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전진!
근데 그래도 제라스 형이 뭔가 맵을 넓게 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가지고 계속 열심히 가서 궁도 써주려고 하고 굉장히 귀여운 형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주받을 악당놈들!
타진도 들고 오셨고 게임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형님인 것 같거든요.
눈도 깜짝 안 한다.
bottom은 솔직히 이즈리얼 라칸이어갖고 뭔가 가기가 싫어. 우리가 막 쓰레쉬 이런 거였으면 좀 제가 한번 노려봤을 텐데,
승리가 눈앞에 있다.
이러면 이제 자르반은 분노해서 부들대면서 전령을 치려고 할 가능성이 좀 있는데, 살짝 이쪽으로 통하면서 여기 와드를 지워주면서 일단은 쟤들에게 조심하라는 무언의 압박을 내려준 뒤에 전령이 먹히더라도 저는 지금 여기서 레드를 뺏고 bottom을 압박하는 게 우선입니다. 이미 전 늦었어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니야, 이거 먼저 먹고 할 거야. 아, 난 정글러로서 이거 정글 못 참는 거 아시죠? 잠깐만, 얘네 미드 부시려고 한다. 자르반이 이리로 올 텐데 나 자르반 잡을까?
너 자신을 믿어라.
얘네 bottom에서 놀라고 하고 자르반이 100% 오거든요? 커버로 올 텐데. 아, 너무 아까운데? 아, 미드 근데 막아야 되는데.
과감하게 정의롭게.
<laughs> 아, 진짜.
예!
뒤질래, 자르바나? 진짜.
수 없어.
아, 나 너무 구데기같이 했다.
배신하여 싸운다.
아, 이거 나 너무 약간 후회스러운데? 아, 오늘 좀 판단력이 약간 아쉽습니다. 제 스스로가. 이거 한 골드는 못 참죠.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제드 형이 날 죽이러 오는 것 같은데 그냥 도망가면 그만이죠. 아, 저희 스코어는 솔직히 지금 꽤 퍼펙트한 편이긴 하지만 저희 플레이가 제 스스로가 아쉽습니다.
포탑 방패가
마치 약간 페이커의 자세 같은 거죠. 페이커 형님도 항상 이렇게 자신의, 원래 고수들은 항상 자신이 잘한 것을 바라보지 않고 자신의 실수를 생각하기 때문에, 아, 저희 1% 뭔가 한 2%에서 3% 정도 모자랐던 제 플레이가 약간 지금 한심하게 느껴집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자책할 필요 없어요. 꽤나 잘 크고 있거든요.
우리의
발걸음 분쇄기도 나쁘진 않아. 정석적인 가렌을 하게 된 게 좀 기분이 <clears throat> 좀 별로일 뿐이지 발걸음 분쇄기 샀다고 해가지고 나쁠 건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미 이 데미지가 충분하게 들어가고 계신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도 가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의 가장 큰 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굉장히 방어력이랑 모든 게 굉장히 스무스하다. 이건 bottom을 끊임없이 압박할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데마시아의 힘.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이게, <laughs> 이게 가렌 쓰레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뚜벅이의 한계를 줄 수밖에 없었죠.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가렌은 사실 딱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근데 템이 안 나와서 그래요. 이게 아직 저의 그 발걸음 분쇄기가 좀 더 차올라야지, 이게 한 2코어 정도 올려줘야지 그때부터 조금 더 빨라지기 때문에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직은 뭐 저희 가렌의 진짜 장점은 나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형님들.
눈도 깜짝 안 한다.
사이온 형님 top에서 너무 든든하거든요. 지금 보시니까는 뭐 거의 최고의 딱딱이가 이미 돼버리신 듯한 모습이거든요. 듬직하게 보밥 하나 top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극대에 가도 또 괜찮고요.
비열한 놈들.
<clears throat> 가렌은 이게 궁이, 아, 내가 근데 궁이 있었으면은, 아, 둘 다 땄을 텐데, 아, 근데 이스라엘 너무 띠껍네. 730으로 약간 좀 장난 척하고 있는 모습 좀 되게 불편하거든요.
전진.
이런 식으로 이 멍청이에게는 궁을 쓰는 것조차도 아깝습니다.
우리의 행적이
미드가 좀 위험해 보이니까는 미드로 좀 붙어줄게요. 자르반 실수했다. <laughs> 바보. <laughs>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근데 제라스 형 뭐야? 제라스 형 지금 궁 정확도가 궁으로 킬을 쏙쏙쏙 아주 잘 빼먹고 계시거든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진영을 무너뜨려라!
궁 정확도가 상당한데요, 진짜로? 우리 편 이번 판 좀 뭐하니? 얼빠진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우리 편 뭐 괜찮은데요, 상태가? 아주 뭐 다들 게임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카이성도 뭐 지금 극한의 이득을 챙기려고 끝까지 타치는 모습 되게 귀엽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이 미드가 일단 내 생각보다 너무 듬직한걸?
불굴의 선봉대다.
그렇지, 오! 나이스! 자르반 저한테 용점 먹히면서 자신의 패배가 이제 확실시 됐다는 걸 느끼겠죠. 안 그래도 자르반이어서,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사 엘라사 티리비.
전진!
그러자. 안 그래도 자르반이어서 이제 팀원들이, 나중에는 결국에 팀원들이 캐리해주길 기대해야 되는 챔프인데 이미 지금 표정이 아마 썩고 있을 겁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녀석 표정이 썩을 수밖에 없어요. 녀석의 동선은 이미 초반부터 잘못돼 있었거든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자르반 사실 지금 남 탓을 할 그런 핑계도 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미 월식을 간 것부터가 녀석은 이제 너무 자신의 현재 상황과 걸맞지 않게 극딜을 가려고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비로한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너무 과도한 욕심을 부렸어요. 그냥 워목을 갔어도 시원찮을 마당에 지금 좋은 템을 가고 있으니까 여기서 바위게를 이용해서 이 개자식을 죽여버릴게요.
내가 선두에 서겠다.
뭐 좀 어설프긴 하지만 이해해주세요.
라스리안 온디.
이 녀석들 전령에서 온 힘을 다해 싸울 생각이다.
흔들리지 마라.
이럴 때 해야 되는 거 바로 사이온의 텔 유무 확인한 다음에 대전투를
너 자신을 믿어라.
대비하면서 사이온이 텔 탈 수 있는 최적의 위치 핑을 여기다가 하나 박아놓고요. 바로 앞 최대한 어느 정도 앞에 제일 조금이라도 앞에 탈 수 있게끔 박아놓은 뒤에 이 녀석들에게 마음을 급하게 만드는 겁니다.
사 엘라사 티리비.
그 다음에 바로 먹어주고, 그럼 제라스는 여기서 poking 하면서 기분이 좋아지죠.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럼 바로 선봉장 역할을 하면서 플래시로 빠져나간 뒤에 갈아주고 갈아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얘도 죽여주고, 이런 식으로 잭스의 이 스킬을 플래시로 오히려 피하면서 앞으로 치고 들어갔죠.
티리비. 흔들리지 마라.
아주 귀엽게도 말이죠. 더 빨라져야죠.
법이 안 통하면 정의를 실현하리라.
대가리를, 아, 이건 좀 아프네요.
이 다음에 항상 챙겨야 되는 전립선이 아니라 전리품을 놓치면 안 되죠. 바로 top에다가 전령을 풀어서 이중 압박을 미드와 동시에 넣어주면서 전 여기서 어차피 top을 치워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냥 바로 카정까지 넣어주면서
대신하여 싸운다.
저 사람이 얼굴 깨뜨리는 겁니다. 아주 맛있게 이건 다 맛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심지어 전 제라스 형님에게 양보할 생각까지 있는데 제라스 형님은 그냥 타워 부수라 그럴게요. 맛있는 걸 다 먹고 나면은 이제 상대는 빡이 치기 시작하죠.
악의 무리는 값을 치르리라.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르반은 저건 나 플래시 아깝다 형. <laughs> 아, 잭스가 너무, 너무 불쌍한 게 약간 초반부터 봤는데 하루 종일 사이온 등딱지만 때리고 있는데, 아, 뭔가 약간 좀 너무 잭스를 보면 뭔가 좀 안쓰러운 것 같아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까부터 진짜 초반부터 아마 딜량은 잭스가 꽤 높을 거거든요. 초반부터 하루 종일 사이온 등딱지만 때리고 있는데 진짜 그냥 의미가 없는 거죠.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불쌍한 거죠. 그래서 그냥 관심을 끌게요. 혹시라도 제가 실수로 저거 버프를 먹어버리면은 저의 평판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전진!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얘는 어차피 바로 못 쳐. bottom에서 조지자. 여기다 핑 하나 심어놓고 그냥 숨어있는 거예요.
진영을 무너뜨려!
어차피 못 쳐 얘네. 절대 못 쳐. 얘네가 우리가 칠까봐 지금 두려워가지고 저기서 저러고 있는 거거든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지원군을 죽여버릴 생각을 할게요. 와드 박았나? 그렇죠. 생쇼를 하기 시작했죠. 생쇼를 하기 시작했지만
평화가 함께하시.
바로 저희 귀여운 가렌이 와서 샌드위치 전법으로 죽여버렸죠.
흔들리지 마라.
멘탈이 나간 가렌은 드디어 게임을 던지기 시작하죠. 하지만 침묵이 바로 들어가고 멋있게 맛있게 국물 먹으라 그랬는데 까비. 근데 이게 롤이 근데 진짜 멘탈 게임인 게 상대편들이 하는 플레이 방식이 보면은 진짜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 던지기 시작하거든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평화가 함께하시.
롤은 진짜 멘탈 게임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근데 이번 판에는 근데 요즘에 왜 이렇게 팀원들이 좀 잘하는 것 같지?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잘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상대적으로 상대편보다 왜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롤을 하니까 아이스도 다시 롤 열심히 하라고 약간 팀원들이 좀 잘해주는 것 같거든요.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밀어버리고 저기서 가렌이랑 이즈리랑 놀고 있으면은 이즈리를 마오저리로 지금 라칸이 안 지키고 있죠? 이렇게 그냥 이즈리를 죽여버리면 깔끔해지는 거예요.
악행과 싸워라. 눈도 깜짝 안 한다.
<laughs> 아, 벽은 못 넘으니까. 이게 가렌이 진짜 사기인 게 그냥 가렌은 그거거든요. 뭐라고 해야 되지?
데마시아를 위하여.
스펙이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W로 방마도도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그냥 체력만 올리고 딜 올려도 너무 세다니까요. 그리고 상대에 저렇게 지금 부르자 많을 때는 진짜 이것보다 좋을 수가 없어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돌격!
일단 불크까지 사올게요. 불크 간 다음에 바로 필멸자 가야지. 그럼 아주 재밌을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악랄하게 게임하려면은 여기서 가시갑옷을 가지게 되면 이 녀석들은 정말, 아니면 이런 망자의 갑옷 같은 거 가지게 되면 그게 진짜 제일 세긴 하거든요. 제일 센 템트리로 가겠다.
두려워 마라.
망자의 갑옷을 가면 왜냐면 이동 속도도 빨라지기 때문에 망자의 갑옷을 가가지고 하이퍼 이속을 늘림과 동시에 오레이디들에게 고통을 주는, 이번 판은 약간 효율적인 템트리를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자신만만하게 사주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재밌게 놀아주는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럼 후문에서 달려들지만 저희 뒤에는 이미 카르마가 배치돼 있죠. 이 녀석은 결국에 갈리면서 이 녀석의 궁을 쓰면 바로 깎습니다.
집중하세요.
도망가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좋아하죠. 체력 넣어주고.
흔들리지 마라.
아, 자르반 찔다리라도 치겠다고.
집중하세요.
<laughs>
이런 놈이 와.
사엘레사 티린디.
제라스가 너무 세니까는 버티지 못하네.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까비. 아, 까비.
진영을 무너뜨려라!
<laughs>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죽고 싶진 않은데 하고 도망갈게요 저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갈 때 가더라도 맛있는 자르반의 음식들을 뺏어 먹고 가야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오케이, 망자의 갑옷 준비하자. 아, 근데 제라스 진짜 재밌게 했다 이번 판. 너무 저렇게 제라스로 저렇게 압도적으로 컸을 때가 진짜 개꿀잼이거든요. 제가 Q 한 번 쏘면은 막 3분의 1씩 날아가가지고 진짜 슈팅 게임 하는 기분일 텐데.
평화가 함께하시. 흔들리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
이 게임은 더 이상 캐리의 가능성도 없는 재미없는 노텐션 게임이 돼버렸습니다.
집중하세요.
제 멘탈이 나간 줄 알았는데 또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어. 자르반은 내가 봤을 때 지금 서렌을 치고 싶어가지고 저러고 있는 것 같아요.
미쳐 날뛰고
이미 포기는 아까 전에 한 것 같고 지금 서렌 단계까지 갔는데 <laughs> 열심히 도망가네. 안돼. 아, 그만 눌렀으면 잡았는데. 아, 나이스.
집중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laughs> 아,
제압.
사 엘라 사 티리.
양님들도 나름대로 좀 압도적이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좋았습니다.
게임.